유대회 경기장으로 사용됐던 남부대 국제수영장과 염주수영장이 시민들에게 무료로 개방됩니다. 광주시는 오는 2020년까지 기업 250개 창업 유치를 목표로 정하는 등 에너지밸리 조성 사업의 로드맵을 마련했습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는 지난 7월 30일부터 31일까지 우수학교를 대상으로 119 소년단 안전체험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유대회 경기장으로 사용됐던 남부대 국제수영장과 염주수영장을 시민들에게 무료 개방합니다. 남부대 국제수영장은 연면적 19,398제곱미터 규모로 연수풀을 포함해 50m 18레인, 다이빙풀 등을 갖췄으며 오는 8월 5일부터 한 달간 무료 개방해 무더운 여름 시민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염주 수영장은 50m 10레인과 다이빙풀, 유아풀을 갖추고 있으며 안전한 수영장으로 활용하기 위해 안전판을 재설치한 후 8월 20일 개방합니다. 광주시는 이번 공공체육시설 개방을 통해 시민들의 건강을 지키고 삶의 활력을 높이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한국전력과 함께 추진 중인 광주지역 에너지밸리 조성 사업의 로드맵을 마련했습니다. 광주시는 우선 1단계로 오는 2020년까지 기업 250개 창업 유치, 고용 5,000명, 매출 2조 원 등을 목표로 정하고 분산형 에너지 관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 에너지 유흥복합 소재 부품 등 3대 분야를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한 세부 전략으로는 산업 생태계 조성, 기술 역량 강화, 인프라 구축, 에너지센터 지원 건립 등을 추진키로 했으며 그동안의 기술 개발과 기업 지원 사업을 확대하는 등 가용수단을 총동원할 계획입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는 여름방학을 맞아 지난 7월 30일부터 31일까지 이틀간 119 소년단 안전체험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119 소년단 안전체험 캠프는 우수시범학교로 선정된 광주 학운초등학교, 평동중학교 등 총 12개 학교의 119 소년단원 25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했으며 이번 캠프는 119 소방안전체험관 등을 방문해 소화기와 피난기구, 화재 대피, 생활안전체험, 심폐소생술 교육 등을 진행했습니다. 광주시는 아이들의 안전의식을 높이고 올바른 인격 형성을 위해 더 많은 아이들이 안전체험 캠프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공공데이터 활용 교육 수강생을 공모합니다. 교육 내용은 공공데이터 개념과 공공데이터 활용 아이디어 및 개발 기술, 1인 창조기업 설립 운영 방안 등이며 광주시 소재 대학생 및 정보화 분야 공무원을 대상으로 총 30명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신청은 8월 4일까지 광주시 정보화 담당관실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는 각종 중독에 대한 예방의 중요성을 확산시키기 위해 중독 예방 및 회복 수기를 공모합니다. 수기 분야는 음주 및 기타 중독 회복 사례로 자유산문 형태며 웹툰 분야는 중독 폐해 예방으로 스크롤 형태의 웹 게재용입니다. 국내 거주 일반 시민과 중독 회복자를 대상으로 실시하며 신청은 8월 30일까지 광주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 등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싱싱고 광주 자전거 타고 광주 도시여행 프로그램 참가자를 공모합니다. 싱싱고 광주는 자전거 인력거를 타고 양림동 역사문화마을, 예술의 거리, 대인시장 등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주변을 둘러보는 코스로 주말에만 운영되며 신청은 광주 에코바이크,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광장 등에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